1분 뉴스입니다. 8월 21일, 22일에 있었던 이적시장 소식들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8월 21일 한 피파 유저가 GR 시즌 후벵 네베스 10카를 강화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그 외에도 TV 래시퍼드 10카와 17시즌 호나우두 9카입니다. 8월 22일에는 GR 시즌 밀리탕 10카 강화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10카는 인기가 정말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LH 와냐마 10카와 TT 시즌 파비뉴 10카 피파 유저분들이 직접 강화 성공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은 최고가 강화 성공을 알아봅시다. 8월 21일에는 MC 시즌 호나우두 금카를 피파 유저분이 직접 강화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그 외에도 아이콘 호나우두 2카와 아이콘 시어러 6카와 아이콘 셰우첸코 4카 캡시즌 유상철 금카와 아이콘 굴리트 2카입니다. 8월 22일에는 대박입니다. 아이콘 카카 6카를 한 피파 유저분이 직접 강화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같은 구단주님이 아이콘 셰우첸코 4카 5카를 동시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이런 걸 어떻게 강화 성공하는지 정말 대단하십니다. 세 번째 소식은 최고가 거래 선수들을 알아봅시다. 1위는 캡시즌 제라드 금카입니다. 2위는 MC시즌 호나우두 금카입니다. 3위는 첼시 엠버서더 발락 금카입니다. 4위는 MC시즌 굴리트 금카입니다. 5위는 아이콘 베컴 5카입니다. 6위는 아이콘 굴리트 2카입니다. 네 번째 소식은 희귀선수 거래 내역입니다. 1위는 라이브 호날두 10카입니다. 그 외에도 라이브 알폰소 데이비스 10카, 라이브 토니 크로스 10카, GR 후벵 네베스 10카, EBS 소크라티스 10카, 농협 시즌 7호 10카, 농협 야신 10카, 22 K리그 김민혁 10카, TV시즌 램지 10카입니다. 그 중에서도 농협 야신 10카 이거는 너무 탐나네요. 저도 너무 써보고 싶습니다. 8월 22일에는 라이브 알렉스 텔리스 10카, 라이브 완비사카 10카, 농협 스토리지 10카가 거래되었다고 합니다. 눈호강 잘하고 갑니다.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